근데 심지어 제가 낮았어요.
너무 나의 눈높이.
<laughs>
<laughs>
맞았대.
저희 힐러 제냐타 하나예요.
오늘 왠지 색다르게 왼쪽으로 갈게요, 겐지.
네.
네.
2층에 제냐타.
킬팩을 이용하겠습니다.
맥크리 부조화.
야타 원힐 신난다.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우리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님.
우리 맥크리. Oh my god. 한조 부조화.
저기 야타 컷?
쌤 뒤에 한조. 쌤 그 위에. 뭐야 우리 겐지. 겐지 부조화.
센센스 머리에 하나만.
잠깐만요. 여기 겐지님이 개피예요.
아, 나이스.
루시우 개피.
뭔데 이거?
나이스.
오늘도 영수 화물 민다.
어, 왜? 아,
하, 멋있다. 프로 화물러.
우리 솔맥 멋있다. <laughs>
맛있다.
저 누군지 모르겠는데 뭔지 암튼 거기 부조화 맛이에요.
아, 신난다. 다시 봐봐. 어, 선생님 이건 좀 그래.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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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안 보여. 쌤 안 보여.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핵도 뭐고 아무것도 없어.
네네네네.
그냥 밀어줘요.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잘했어요.
오, 야, 안녕? 안녕, 안녕, 친구야? 미안해. 아, 미안해.
자리야, 자리야, 친구.
와, 파티, 신나는 파티. 저기 뒤에.
아!
아까 내 모습 구만. 어, 와, 와우. 제가 볼게요. 우리 스승님을 공격해 지금?
나이스.
성출 어람이 과했어?
아우. 야, 우리 겐지가 더 잘해.
아니, 딸피 처리, 딸피 처리.
한조, 한조.
딸피 처리도 못하는 겐지가 바로 접니다.
어헤.
아, 저거 왜 밟는 거야?
<laughs>
아무로님 앞에 가셔도 돼요.
아, 오케이, 잡았어. 잡을, 한조, 한조, 한조.
아니, 질풍참으로 들어갔더니 덫이 있네요.
자리야 부조화. 비행기 위에 겐지 있어요?
아, 아야야야야.
쌤 안 보여. 궁 있구나.
여기 더.
그렇게 성급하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뒤에 겐지인가 뭔가 있어요?
겐지 뒤에.
질풍참 빠졌어요?
겐지 뒤에 겐지 좀 봐주세요.
질풍참 빠졌.
정크짤. 자리 얼림, 자리 얼릴게요, 자리 얼릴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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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리야, 자리야, 그냥 자리야, 봐요. 나이스.
나이스. 화물 볼게요.
헤이, 피해야겠어.
와카테 키요 쿠라이.
난 님 피해야겠어.
아니, 그 덫을 제가 부수려고 했었는데 못 부순 게 슬퍼서 그래. 절대 선생님한테 뭐라고 드릴 게 아니고요. 뭐야, 저 아나.
화물아 사랑해. 화물님 사랑합니다. 화물님 사랑합니다.
이걸 화물 딸랑이가. <laughs>
<laughs> 딸랑딸랑. <laughs> 왼쪽에 겐지?
뒤에 겐지 돌아요?
네.
저 치유
겐지 부조화.
와우, 겐지 새끼가?
한 번만.
내쫓았어요, 내쫓았어요.
아, 뭐야, 이거.
감사합니다.
뭐야.
자리야 부조화.
근데 궁 있을 거예요, 아마 무조건.
오케이. 한조 부조화.
아, 이거 좀 그래?
한조 부조화.
아, 아우, 쉣.
다 얼었다, 다 얼었다.
잘했지, 나이스. 디디디, 나이스. 나이스.
아, 저건 제가 못 막습니다.
폭탄, 오른쪽, 오른쪽.
오, 오.
어우, 아까워라.
아까워라. 그래요?
아니, 방벽이요. 정크랫.
죽지 못해 아쉬운 그.
정크랫, 아, 정크랫? <laughs> 자리야 부조화.
네, 자리야 저도 볼게요.
자리야 개피, 자리야. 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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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침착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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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요.
아나 부조화.
수면 빠졌어요.
어, 저 수면, 제가 수면?
뒤에 겐지? 아, 뒤에 정크랫. 화물 뒤에 정크랫.
저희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해도 돼요.
정글 컷?
네.
아, 네.
근데 밀어도 될 것 같.
아니, 지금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러네. 아, sorry, sorry, sorry.
자리야 보자. 루시오 보자. 루시오 개피? 아, 뭐야, 이 겐지. 아, 이 새끼가. 어, 우리 솔저 개피야.
자리야, 100% 공각인데, 저거.
솔저, 생체장 좀 켜, 너.
자리야 궁을 너무 안 쓰는데?
저기 다음에 용검 올 수도 있어요. 한
루시우 짤.
나이스!
10% 정도? 자리야는 100% 있을 거고.
것 같아요.
와, 우리 다 치명상이야, 좀만.
궁 썼어요?
거기, 정크랫도 어디 있는 거야? 어. 뒤에 겐지. 아, 겐지.
호타, 호타 개피! 아, 멜, 잘, 라인, 뭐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 아나 볼게요.
뒤에 정크랫, 뒤에 정크랫.
아나 잡았어요, 아나 잡았어요. 정크랫, 정크랫, 정크랫 앞에, 정크랫 앞에.
왼쪽에 자리야.
화물 앞에, 정크랫 화물 앞에.
자리야 잡았어요. 네네네네.
예. 나이스!
저 용검 있을 거예요.
막을게요.
겐지, 나이스!
<laughs>
<laughs>
뭐지?
진짜 웃기다. <laughs> 저건 뭐야? 아, 진짜 너무 빙벽 나이스. 깨졌네.
아, 민격 진짜 오졌다. <laughs> 아, 민격 센스 쩔었다.
진짜 와, 최고다, 최고.
<laughs>
진짜 최고.
어우.
겐지 불쌍해.
오.
겐지 <laughs> 이게 뭐야?
못 때리는 거야. 맥크리 못 때리는 거야.
아니, 근데 저거 열린결말 아닌가요?
아, 나 진짜 웃기네.